네, 반갑습니다. 4월 30일 화요일 아침 시황입니다. 자, 4월이 드디어 끝이 납니다. 자, 오늘로써 마무리가 됐는데, 자, FOMC가 이제 미국에서 오늘 시작이 되죠. 그러니까 경계성 물량 좀 나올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시장을 좀 지켜보는 형태의 느낌들 반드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다우지수나 나스닥 모두 지금은 네, 강보합으로 마무리됐다. 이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우지수 플러스 0.38, 나스닥 플러스 0.35 이 정도고요. 장 이제 후반부에 살짝 마이너스에 들어가는 모습이 좀 있긴 있었는데 그 이후에 다시 올라오면서 분위기는 괜찮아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상승 출발했고요. 분위기도 나쁘지 않고 기술주, 그 다음에 전체적인 경기 동향 뭐 그냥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좀 지켜보자라는 느낌이 조금 강하긴 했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테슬라가 폭등을 하는 모습이 좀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투자자들의 심리가 좀 많이 개선되지 않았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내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뉴스 살펴볼게요. 네, 서서히 이제 뉴스 한번 살펴보시면 테슬라가 폭등한 게 가장 먼저 보이죠? 네, 머스크 재산이 하루 사이에 25조 원이 증가했다. 이야, <laughs> 좋다고 웃네요. 네. 자, 왜 그랬을까? 이 FSD 이 내용인데, 이 내용은 없네요. 이제 머스크 재산이 증가한 거 이것만 나왔는데, 실제로 이제 재료가 이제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를 도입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 요것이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됐습니다. 이 FSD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원래 규제 때문에 이제 이런 완전 자율주행이 허용이 안 됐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그 머스크가 중국을 방문을 해가지고 리창 국무원 총리를 만났다. 그리고 나서 테슬라가 FSD 서비스를 하기 위한 규제를 통과시켰다라고 중국에서 뉴스가 나왔습니다. 뭐 물론 이제 미국 쪽 이야기들도 당연히 있겠습니다만 이 언론사 쪽에서 나온 이야기들이 먼저 나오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이 규제를 통과할 수 있을지 여부는 아직은 미지수예요. 왜냐면 중국 같은 경우도 길이 복잡하거든요. 물론 이제 지도를 가지고서 테슬라가 알아서 요리조리 피해 다닐 수도 있겠습니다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긴 하겠습니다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사실 완전 자율주행하기가 조금 애매한 게 많잖아요. 근데 중국 역시도 그런 규제가 많이 있는데, 요것을 지금 이제 데이터의 보안 문제 때문에 서비스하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하지만, 이번에 이 FSD 서비스에 대한 그 진행을 하기 위해서 규제를 완화시켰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테슬라가 크게 급등하는 모습이 좀 됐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테슬라 쪽에 어떤 그 완전 자율주행이라는 그 하나의 그 포인트가 기술력이 달라붙기 때문에 그렇다면 테슬라 다시 사볼까? 이런 식의 느낌이 나올 수 있겠죠. 또 다른 곳이 아니라 중국입니다. 네, 중국. 자, 지금은 이제 BYD 같은 이제 중국 전기차 회사들의 어떤 그 시장 점유율이 굉장히 큰 상태잖아요. 근데 요런 회사들과의 경쟁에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당연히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강보합으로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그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상승세가 좀 있었는데, 뭐 지금 현재로서는 엔비디아가 막 폭등을 한다거나 그러기엔 좀 애매하죠. 왜냐면 위쪽 라인대에서 그 벌어진 이격, 이 부분들을 메꾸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네, 거기까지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지켜주고 있는 것만 해도 사실은 대단히 잘하고 있다라고 <laughs> 보시면 되겠죠. 자, 근데 조선주 이야기들 계속 나오는데요. 조선 빅3 나란히 흑자 백거동 뿌앙 하고 있다는 얘기죠. 뿌앙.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이렇게 조선 3사의 그 1분기 실적 변화를 보니까 일단은 전년도 대비해서 다 올랐네요. 그죠? 2023년도 대비해서 다 같이 올라오는 모습이었다. 영업이익도 증가하기 시작했다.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그죠? 네, 하지만 네, 매출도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증가세를 모두 다 보이고 있다. 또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모습도 있었다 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조선주들 움직임이 좋아지는 거에 대해서 많이들 그 궁금해하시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다 특수선박이에요. 지금은 네, 경기가 좋아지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특수선박 LNG 또는 FLNG 또는 뭐 유류 운반 뭐 이런 것들 위주로 진행이 좀 됩니다. 얘네들이 이제 그 고부가가치라서 돈이 좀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매출을 증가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러다가 이제 경기가 좋아지는 상황을 만나게 되면 조선주는 정말 순풍에 돋단 듯이 쭉쭉 달릴 수는 있습니다. 다만 이제 경기가 좋아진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reopening 개념을 생각하시면 돼요. Reopening 관련주들이 언제 올라갈까요? 경기가 좋아질 때. 네, 우리가 체감하고 있을 때 그때부터 올라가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조선주가 이제 그때와 때를 비슷하게 해서 업황 호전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요. 지금 같은 이런 특수 선박, 이 고부가 가치의 이런 선박의 움직임들이 얼마만큼 계속 이어질 수 있을런지 이 부분을 좀 보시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것이 계속 이어지면서 그 업황의 어떤 호조가 될 수 있는 그 구간까지 간다라면 더없이 좋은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조선주들은 아직까지는 더 지켜보셔도 될 것 같아요. 뭐 흐름들 일단 나쁘지 않고 분위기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다행스럽게도 이제 이 경기가 좋아지는 그 상황으로 들어가게 된다라면 기대감을 더 많이 가져가셔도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요즘에 조선주도 움직임도 계속적으로 주목해라 이런 얘기를 나오고 있어요. 네, 또 내려볼까요? 테슬라가 폭등하니까 투자 심리가 많이 회복됐다 이런 얘기가 좀 있어요. 그런 부분이 있고, 엔비디아는 조금밖에 안 올랐다. 자, LG화학의 영업이익이 4분의 1 토막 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좀 있습니다. 석유화학 쪽에서 뭐 좀 이제 실적 좋지 않죠. 화학주들 같은 경우도 실적이 좋아지려면 조금 더 뭐라 그럴까요? 좀 더 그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어떤 부분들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런 게 조금 약하다는 얘기겠죠. 그냥 경기가 좋아져야 돼요. 그래야지. 그리고 또 끝물 좀 돼야지 물건 가격 상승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또 배터리 소재 이쪽도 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실적이 별로 안 좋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매출은 15% 줄어들고 영업이익은 무려 76%나 줄어드네요. 그래요. 이게 실적이 줄어드는 것은 좋지가 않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주가가 계속적으로 압박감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생기게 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으로서는 이제 뭐 배터리 쪽에 거는 기대감들을 계속 좀 얘기하고 있는데, 테슬라가 잘 나간다고 해서 이제는 배터리 쪽이 잘 나가지는 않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에 대한 어떤 경쟁을 할 수 있는, 중국과 경쟁할 수 있는 이런 좀 저가 제품에 대한 어떤 수요, 이런 것들을 충족시킬 수 있는 어떤 내용들이 나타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쪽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 지금 우리는 고가 제품, 좋은 품질 이쪽으로 집중해서 갔었기 때문에 싸면서 질이 좋은 그런 제품을 만들어야지만이 이 어려움을 조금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 일단은 배터리 쪽도 그렇지만 석유화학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올라갔어요. 왜냐면 뭐 중동 지역에 좀 안정세 나타나면서 이 석유 관련한, 유가 관련한 종목군이 좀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주가 반등이 좀 있긴 있었는데, 실적에 대한 부분들은 아직은 해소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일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볼까요? 미용 의료, 이거는 뭘까요? 클래시스, 원텍, 하이로닉, 제이시스 메디칼, 이런 종목군들의 이제 주가가 계속적으로 상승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네요. 근데 많이 오르지는 않았는데, 일단은 피부 미용 시술에 대한 산업, 뭐 등 미용 관련한 부분들은 이제 서서히 관심을 좀 가질 때가 되긴 했죠. 네, 미용기기 섹터의 반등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 실제로 이제 그 봄철 되고 많이 돌아다니게 되고 또 우리가 마스크를 벗고 나서부터는 이쪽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거, 또 미용 의료기기 시장의 성장성이 매우 크다는 거. 네, 내가 밥은 굶어도 네, 피부 미용을 받는다든지 등등의 이런 시술, 미용 시술 같은 경우는 꼭 늘어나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이라는 이런 부분들도 고성장으로 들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네, 시장 자체도 굉장히 커지네요. 네, 요즘에 뭐 피부에 관심 있는 분들 굉장히 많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네, 일단은 잡히고 있어서 관련한 종목군들의 움직임들이 요즘에 좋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4월 달에 주가가 많이 흔들리는 모습도 좀 있었지만 또 그렇게까지 나쁜 건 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 상승은 조금, 네, 약한 것 같지 않나 생각되긴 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반등하고 있다는 거. 네. 풍산의 주가가 요즘에 계속 올라가요. 지난번에 이제 풍산 이야기들 많이 하신 것 같기도 하던데, 최근에 구리 가격 막 올라가죠. 네, 그 다음에 방산 관련한 움직임들 계속 나타나고 있어서 요쪽 풍산 쪽에 주가가 심상치 않게 올라갑니다. 네, 많이 올랐어요. 지금 가격이 66,900원. 근데 이게 23년도, 24년도 초만 하더라도 35,000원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두 배 올라간 거잖아요. 와, 이 정도면은, 네, 풍산이 원래 느려 터지기로 유명한 종목이잖아요. 아우, 뭐 이런 주식이 다 있어. 아우, 답답해. 이런 주식이었는데 이렇게 올라갔다는 것은 정말 놀랄 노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아무튼 뭐 원자재 가격 상승에 의한 그런 부분들, 그래가지고 공급 부족에 대한 전망, 그 다음에 이거 저기 뭐죠? 저기 방산 부문 요쪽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동, 구리 이쪽 관련한 부분에서의 기대감들, 또 포탄, 네, 포탄이죠, 포탄, 이 대포알 요거 만드는 생산 능력을 키울 것이다 라는 거. 자, 국방력 증가에 대한 부분들에서는 이제 이런 그 준비되어 있는 탄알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대포알, 이런 것들이 이제 좀 필요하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런 것들도 수출하죠. 네, 수출. 요즘에 방산 수출, K 무기 이렇게 하면은 또 관심들 많이 높잖아요. 해외에서 인기가 있는 그런 부분들을 지금 이 풍산이 그대로 수혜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일단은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하냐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하고요. 네, 흐름은 더 살펴보고 가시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일단 잘 가는 거는 중간에 팔아먹을 이유는 없겠고요. 네, 조금 더 내려볼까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까보다 벗었던 그런 내용들 계속 나오죠. 예, 그 다음에 현대제철이 오늘 실적 발표가 나오는데 영업이익이 67% 떨어졌을 것이다. 실적이 나쁜 발표로 나오는 것들은 그다지 썩 좋지는 않을 겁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내려볼까요? 네, 특별한 게 없죠. 실적 발표 앞둔 애플 첫 챗 GPT 탑재 가능성에 3% 올라왔다. 애플도 실적 발표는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거 그 오픈 AI의 생성형 인공지능인 챗 GPT가 탑재될 수 있다. 어디요? 애플 기기에. 그럼 이거를 활용한 부분들, 생성형 AI라는 것은 지금 갤럭시 S24가 하고 있는 거긴 합니다만, 요 부분들이 네, 사실은 이제 휴대폰의 어떤 질이나 이런 것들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네, 뭐랄까, 좋은 기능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향후에는 이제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될 것인가, 또 많은 사람들이 얼마만큼 진행될 것인가에 대한 것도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애플이 삼성한테 밀려가지고 AI를 조금 더 늦게 가지고 간다, 뭐 그런 얘기가 있긴 있었는데, 글쎄, 뭐 좀 지켜볼 필요는 있겠죠. 자, 그런데 일단 기대감은 있습니다. 우리도 AI 탑재합니다 라는 것에 대한 기대감은 당연히 생기겠죠. 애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좋은 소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네. 그 다음에 추경한다, 유언비어. 이거는 뭐 의미 없는 거고요. 네. 테슬라 이야기가 거의 대부분. 네. 그 다음에 FOMC 이야기는 아직 쏙 들어가 버렸네. 네. 5월 FOMC 앞두고서 뭐 기업들 실적 소화하면서 어쩌고저쩌고 뭐 없다. 자, 그 다음에 현대차, 기아차 시총 100조 원 자동차주가 더 달릴 것이다. 네, 이 value up 관련한 부분들이 이제 5월 2일 날 발표되니까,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또 커지고 있다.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 보시면 되고, 실제로 외국인들은 네, 국내 증시 가운데 올해 들어서 현대차를 두 번째로 많이 매수했다. 1등은 삼성전자죠. 아시죠? 네. 자, 지금 보면은 이제 그 현대차, 기아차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오면서 역대 최대, 사상 최대, 최고 이런 수식어가 계속 붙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 종목들은 중간에 팔지 말고요. 가급적이면 잘 들고 가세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볼까요? 네, 볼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이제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다 본 것 같은데. 오, LS 일렉트릭 목표 주가 11만 5천원에서 20만원에 올렸다. LS 일렉트릭은 근데 20만원 거의 다 오지 않았나요? 지금? 네. <laughs> 우리는 다 팔아먹었어요. 이제 다 팔아먹어서 그다지 중요하지 않겠지만, 네. 아직도 혹시 들고 계신 분들은 이제 20만원까지 목표 주가 제시했다. 우리가 이게 그 5만 5천원인가? 5만원에 매수했었죠? 네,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갖고 오다가 얼마 전에 이제 매도를 친 건데, 야, 실적이 계속 증가하고 있고 기대감도 계속 커지고 있네요. 네. 일단 기대감은 또 커지는 것 같아 보입니다. 좋아 보이네요. 네.
자, 그 다음에 볼 것은, 네, 뭐 비트코인 좀 떨어졌다는 얘기 조금 있고요. 그죠? 네. 요거 뭐야? 삼성전자 실적 발표. 아, 오늘 확정 실적 발표가 되죠. 자, 지금 하이닉스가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 상태에서 삼성전자의 확정 실적이 나오는데 잠정 실적보다 혹시라도 좋게 나오게 된다면, 네, 상당히 기대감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벌어들인 돈보다 올 1분기에 벌어들인 돈이 훨씬 많다라는 것이 나왔기 때문에 이 확정 실적 지금 확정합니다 라고 되는 것이 다시 한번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HBM에 대한 부분들은 꾸준하게 이제 뭐랄까 주가 상승의 요소로 작용하게 될 테니까 이런 부분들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들은 실적 같은 부분들 대충 다 알고 있을 테니까 특별하게 나쁘지 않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오늘 확정 실적 발표되면은 좀 더 괜찮은 모습으로 또 갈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사실 오늘 시장 자체는요, 약간은 좀, 네, 뭐 특별한 재료도 없고 그 다음에 경계심도 조금 있고 해서 크게 오른다기보다도 약간의 횡보 이런 것들을 좀 예상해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크게 증가하는 어떤 주가 상황보다도 2700포인트의 어떤 돌파나 2700포인트의 귀환 뭐 이런 정도, 2700포인트 근처로 가는 거, 그 정도까지만 우리가 판단하시면서, 네, 시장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오늘은, 네, 특별하게 또 네이버 창 화면으로, 네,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특별하게, 네, 우리가 중요하게 볼만한 뉴스들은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시장 분위기가 재미가 좀 없을 수도 있다. 네, 그냥 강보합 정도면 만족한다. 2700이면 만족한다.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시장에 투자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조금 이따 장중 시황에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